어, 영애 씨. 아예 안 그래도 영애 씨 아버님 어떻게 되셨나 연락하려고 그랬는데.
아빠 의식 돌아오셨고 상태도 좋으세요.
어머, 그래? 다행이다. 미안해. 이제 회사 일도 잘 마무리됐으니까 퇴원하시기 전에 갈게.
나도.
음, 저도요.
아니에요. 걱정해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해요.
아니 근데 전무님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
어이, 그러게. 아니, 볼일 있다고 집에도 안 들어오시고 전화도 안 받으시고 열 시 반 비행기니까 일 보고 공항으로 직접 가셨나 봐.
어, 짜이찌인 하고 가야지.
음. 어제 했잖아, 술 먹.
사장님, 아빠 의식 돌아오셨어요. 그날 고마웠어요. 공항 가셨어요? 조심히 가세요. 근데 그냥 그렇게 가버리는 게 어딨어요. 갈 거면 말이라도 하든가. 어, 시장 갔다 오냐?
어.
참, 동혁아, 우리 아빠 깨셨다.
그래? 잘 됐네.
고마워. 신경 많이 써줘서. 간다.
야, 이영애.
어?
이거 이승준 씨 거다.
이걸 네가 왜?
우리 가게에 놓고 갔어.
아...
너 그 사람 너 때문에 온 거 알아?
뭐? 뭔 소리야?
너희 아버지 수술 받고 안 깨어나신다는 얘기 듣고 비행기 없어서 부산 갔다가 기차 타고 택시 타고 힘들게 왔다더라. 가서 잡아. 너도 아직 좋아하잖아.
동혁아, 나 간다. 아, 택시!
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
tvN.